아, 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줄리입니다. 아, 몇 시간 잤는데 바로 깼어요. 그래서 깬 길에 새벽 방송을 찍고 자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지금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지금 다 주무시나 봐요. 이 시간에 분명히 깨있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laughs> 잠을 깨우는 방송. 아침 방송은 늘, 새벽 방송은 늘, 어서 오세요. 새벽 방송은 늘 잠 깨우는 방송입니다. 아니, 저도 좀 자다가 깼어요. 지금 좀 자다가 깬 길에, 아휴, 깬 길에 그냥 한번 방송 하지 뭐. 지금 그러면서 이제 수첩을 보려고 지금 막 뜯고 있어요. 지금 뭐가 잘 안 열려갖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잠 좀 깨시나요? <laughs> 새벽은 잠 깨우는 방송. 아싸! 아, 오셨네. 아, 반갑습니다. 깬 길에 그냥 하려고. 아니, 분명히 저는 여섯 시에 맞춰놨거든요. 근데 잠은 일찍 깼어요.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 행복한 하루예요, 정말. 네. 너무 행복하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틀기만 하면 막 들어와 주시는데 안 행복해요? 아, 사람이 아주 작은 거에 행복해 한다고? 저는 아주 우리, 고, 우리, 어, 저한테는 고객님이에요. 아주 귀하신 분들인데, 아주 귀하신 분들인데, 아, 이게 별로 치워야 이거. 어, 귀하신 분들인데 잘 해드려야지. 아, 노래 한 곡 할게요, 먼저. <laughs> 노래부터 하고 시작하자. 어, 어, 저 어쩌다 마주친 그대. 이 노래 왜 했는지 아시죠? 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아니, 그 지하철에서 이번에 두 번째 애기를 만난 거야. 그때 그 애기가 눈이 커, 되게 커요. 조금 했는데. 원래 눈이 큰 애야. 아니, 날 보더니 갑자기 눈이 이따시만해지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배실배실 웃어, 얘가. 이쁘게, 남자애가. 그래서 나도 안녕 하고 웃어줬어요. 그때 엄마가 인사해야지. 그랬더니 얘가 안 그런 척 했더래. 이러면서 안 웃는 척 하면서 옆으로 고개를 살짝 돌리면서 웃고 있어. 그러면서 안녕을 하는 거야. <laughs> 그때 내가 아우 이뻐. 그랬더니 다시 보고 안녕 방긋방긋 웃더라고요. 너무 이뻐요. 그래서 그래서 했던 노래가 어쩌다 마주친 그대 송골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안녕하세요. 노래를 왜 이리 못 불러? 원래 못해요. 못하는데 자꾸 하려고 그래 나는. 원래 그래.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이 방송이 원래 그래요. 음치인데 자꾸 노래하려고 그래요. 말이 나오고 싶지만 <laughs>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아, 노래 못하니까 한 번 더 해야 돼. 몰라. 몰라라는 곡도 있죠. 그 다음 분은 메시지를 취소했는데 이거 찍어보면 뭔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아, 근데 귀찮아. 안, 안, 안 알고 싶어. 메시지를 취소했을 때 뭔가 안 좋은 말을 써서 취소한 것 같아. 나중에 다 알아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뭐 귀찮으니까 그건 안 보고. 뭐 미쳤나 보다 어쩌 어 미친 거 맞아요. 왜냐면은 정, 어, 저 서양화 전공인데다가 어, 지금 현재 어, 뭐야 여러 가지 충격으로 인해서 어준이도 그렇고 뭐 이런저런 충격으로 인해서 음, 정신과 약 먹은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아, 지금 아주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 년 만에. 어떻게 어떻게 말해야 할까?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언제나 나만을 위해 나를 아껴준 그대에게 충격이 클 거야. 내게 실망을 하면 배신감도 느끼겠지. 하지만 내 마음이 이미 버려버린 걸 나도 잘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는데 왜 내가 흔들리는지. 그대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정말 난 놀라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사랑이 어떤 거길래 나만을 아껴주었던 그대를 왜 내가 떠나는 건지 난 모르겠어.
너무도 할 말이 없어. 그저 날 미워하라 했지. 어쩌면 나 같은 여자 빨리 잊는 게 날 거라고. 하지만 그대는 나의 손을 잡으며 행복하라 말했지. 부족한 자신을 이해해달라면서 매력이 없는 자신의 탓이라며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나를 사랑해줬는데 왜 내가 흔들리는지. 그, 그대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정말 난 몰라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사랑이 어떤 거길래 나만을 아껴주었던 그대를 왜, 왜 떠나는 건지도 모르겠어. 아유, 모르, 모르, 나도 모르겠다. 아유. 인생이 나도 모르겠어 도대체. 자, 양다리 걸, 걸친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저번에 얘기했죠. 남자는 신나요. 여자도 신나요. 양다리 걸쳤던 애들의 특징. 자, 이 번째. 남자는 실, 선물하고 호칭에서 둘 중에 하나에서 실수를 합니다. 여자도 오빠, 야, 이 둘 중에 하나를 잘못 써갖고 실수를 해요. 자, 세 번째. 어, 세 번째가 뭐라고 쓴지 안 보여요, 여기. 여자는, 아, 이게 뭐냐면, 나중에 얘기할게요. 자, 적극적이다. 여자는 뒤로 살짝 뺀다. 남자는 끝까지 달려간다. 여자는 한 번 더 생각해봐요. 육 번, 결발한다. 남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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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분은 선택해요. 둘 중에 괜찮은 남자를 선택합니다. 자. 아, 제가 이거 요구사항 얘기한다 그랬죠? 계속 얘기해야 돼. 왜냐면 사람들이 알아야 되니까. 요구사항. 케이비에스 수신료 자체를 없애라. 그거 돈 국민에게 돌려줘라. 자, 간호사법, 의사법 왜 통과 안 시키는데? 통과시켜라. 쓸데없이 쓰는 돈 이런 거 다 없애. 국회의원들 월급도 내려. 그리고 공공어린이집, 이거 출산정책이에요. 공공어린이집, 공공유치원 반드시 지어. 그래서 지금에 있는 거를 그대로 그냥 오, 옮기면 돼. 어, 애들이 백 일만 지나면 무조건 그냥 나라에서 키우는 거야. 알았지? 그래 여자가 일을 할 거 아니야. 이제는 여자 일 안 하면 못 살아요. 이제는 그런 세상이 왔어.
아, 여기까지 얘기했던 거고. 솔직히 우리 나라가 어느 어떤 사람이 주인이에요? 국민이 주인이죠. 바퀴벌레는 주인이 아니에요. 얘네는 그냥 바퀴벌레야. 국회의원들. 자, 그 다음에 얘네는 뭐, 얘네들의 특징이 뭐예요? 월급이 세. 특권이 세. 그리고 공보관이 너무 많아. 이거 다 내려야 돼. 싹 다 내려놔. 삼백 명이나 되죠. 삼백 명 좀 넘잖아. 다 내려놓으라고. 그게 돈이 얼마야, 그게 도대체. 이번 주 선거판은 몰라요. 아예, 아예 몰라. 왜? 국민의 마음을 아예 몰라. 종합소득세도 좀 내려라. 그리고 저기 저 가끔세나 뭐 그 직장인들 다니는 세금 있지? 그것도 싹 다 내려. 여러분, 우리 이제는 이번 선거판은 좀 갔어요. 이제는 누굴 뽑아야 될지 결론이 안 나요. 십이월 말까지 법안 통과하는 거 보고 해야 돼요. 냉정하게. 법안 통과되는 거 우리가 요구하는 거 다 되면 좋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냉정하게 판단해서 뽑으면 돼요. 그때부터. 어느 당이 뭘 통과시켰고 어느 당이 뭘 통과시켰고 잘 보세요. 근데 지금 야당이 크잖아요. 근데 왜 지금까지 안 했어? 거기서 감점이 좀 나와요. 왜 안 했을까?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왜 그랬을까? 자기네들 말만 하고 자기네들 원하는 것만 얘기했어요. 지금까지. 연말이 되니까 이제 똥줄이 타갖고 증여세, 상속세부터 건드리겠대. 이미 상임위 통과했어요. 증여세, 상속세는 당연히 통과가 될 거니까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몇 프로냐 그게 중요한 거지. 몇 프로까지 끌어내리냐 그게 중요한 거고, 여러분이 제, 갖고 있는 재산, 재산세 내잖아요. 재산세 이런 거 좀 내려야 돼. 이제는 내릴 때도 됐어요. 선진국이면 내려야 돼요. 맞잖아요, 여러분. 내려야지. 자, 그리고 이 시간에 갈 곳 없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저는 자다가 깨갖고. 아, 그러네요. 아유, 댓글 좀 올라 그랬더니 댓글도 안 쓰시네. 우리 방 여-, 역시 댓글을 안 써. 그냥 내가 쓰지 말라 그랬거든. <laughs> 아유, 내가 이거 댓글까지 보면서 무슨 정신에 얘기를 해요. 댓글 보다가 머리가 뇌가 하얘져갖고 아무것도 못할 텐데. 감사합니다. 댓글 안 써주셔서.
여러분, 돈이요. 돈이라는 게 그래요. 돈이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월급이 그냥 많으면 좋을 것 같죠. 오히려 방심해요. 만약에 월급이 한 이백이라고 해봅시다. 먹는 것만 딱 오십만 원 쓰고, 예를 들어서 혼자 살든 둘이 살든 만약에 한 사람에 이백이야. 한 오십만 원 썼다 그래요. 먹는 거로만. 그럼 나머지 얼마예요? 백오십. 무조건 은행에 넣으세요. 적금 불란 말이에요. 적금. 이율이 올라갈 거예요. 좀 있으면. 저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저도. 적금 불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최고점에 올랐을 때 부으려고. 여러분들은 잘 생각해서 하세요. 저는 최고점까지 기다릴 거니까. 자, 이게 돈이 많으면 뭐, 뭐야. 또 뭐가 있냐면 월급이 많으면 안 좋은 점이 사람이 방탕해져. 방심하게 되고 두 번째는 방탕해, 방탕하게 돼요. 술과 여자가 따라. 재테크 한다고 하다가 재테크를 한다고 하죠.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한다. 지금 시기적으로 아파트를 산 분들은 아주 안 좋아요. 특히 대출 끼고. 보이시죠? 대출 끼는 거 안 좋다고. 빨리 파세요. 대출이 없어야 돼요. 차라리 전세로 들어가세요. 전세. 빚 없는 전세. 빚 없는 집에 전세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년 동안 버틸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집을 사는 거예요. 이 년은 못 버텨요. 지금 뭐라 그럴까. 부동산 빚지고 사신 분들 일 년은 버티는데 이 년은 못 버틴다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제 경매가 나오기 시작하겠죠. 아무도 아이엠에프라고 얘기도 안 해. 물어보세요. 아이엠에프예요 지금? 아무도 몰라요.
상황은 아이엠에프 상황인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 몰라. 아는 사람만 준비하겠죠? 이게 정보력이에요. 정보력. 이게 정보력이에요. 정보력이 있어야 돈도 벌고, 돈이 있어야, 정보력이 있어야 돈들을 벌고, 정보력이 있어야 돈을 쓸 줄 알게 되고, 정보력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또 뭐가 돼요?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적금을 드세요. 이 년짜리나 삼 년짜리를 드세요. 이율 높은 걸로 가세요. 새마을금고가 이율이 높아요. 새마을금고. 새마을금고가 이율이 높아요. 아셨죠? 아, 이제 노래해야겠다. 노래 한마디 하고 이제 자야지. 아, 피곤해. 갑자기. 피곤이 확 몰라오네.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아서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이미 많아서 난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이맘때쯤 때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짠짠짜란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내가 깔끔한 게 좋았어. 혹시나 하는 말에 미리 얘기하게 된 거야. 비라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혀꼬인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짠짠짜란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꺼지꺼 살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그까짓 거 사랑 몇 번을 더 할 테니. 여기까지만. 자, 한 가지만 얘기하고 갈게요. 자, 오늘 윤현덕 선배를 만나러 가는데 여러분도 오세요. 한병환 미술관. 자, 주소 서울시 종로구 삼청동 팔십삼. 십이월 칠일부터 십칠일까지 안국역 일 번 출구. 자, 안국역 일 번 출구에 있는 한병환 미술관이고 화가 이름은 윤현덕입니다. 저는 친구랑 두 시에 만나요. 토요일 날 두 시에. 여러분도 오세요. 문화생활 좀 하세요. 공짜로. 이거는 공짜로 가는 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행복 한번 드시고요. 오늘 아침은 그 뭐야 어준, 어준 방송에 어준님 방송에 가서 어, 안 놀 거예요. 오늘은 좀 피곤해서 푹 자고 나중에, 나중에 중간에 하던지 뭐 그렇게 하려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